이야기 도중
금상첨화를 이뤄야 될 사람들이 그걸 응? 용두사미로 가고 있어요.
이모 도지사가 왜 나오나고 에이펙 뭐 홍보하고 또 뭐 제2의 뭐 어디 박정희 죽은 사람 왜 건드나?
박정희, 예. 예, 명예훼손죄다. 이거.
명예훼손 되다.
정신 차려야 됩니다. 정신.
개념이 없다.
예. 고인의 명예에 먹칠을 하는 놈들은 왜 이런 하는 거야?
또 하나 앞으로 미래의 비전을 제시하지 않고, 이? 거기 갖다 붙여가지고 뭐 자기가 어디 뭐
숟가락 놔가지고 될 일입니까 지금?
그러니까 참 잘못했다, 잘못했어. 존재감 가시하고 괜히 자기 아 박태준 예, 고인께서 예.
고인께서 하신 말씀이 포스코를 건설하면서 이 과실나무는 꽃을 피우되 열매를 맺어야 된다.
예.
열매를 맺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. 꽃만 피우는 게 능사가 아니다.
아, 좋은 말씀.
그래가지고 포항의 그 뭡니까 상징인 포스코를 더욱더 후세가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. 이거 상당히 근심을 했는데 오늘을 사는 포항 사람들이 명심해야 됩니다. 꽃을 피우면 열매까지 맺고 맹진해야 됩니다. 맹진.
참 맹진.
예, 용감하게 나서야 됩니다.
용감하게 나서야 된다. 그런데 뭐 지금 이 꼴이 되어버렸다.
퇴보돼가지고 관심을 안 갖고 있는 게 안타깝습니다.
퇴보돼가 네, 좋은 말씀입니다. 포항속으로.